짐도 쏙쏙 물도 안샘 발도 시원 출퇴근 생존템 3종 직장인 루틴템 세트. 시스슈 대용량 백팩 확장형 여행용 노트북 백팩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출장이나 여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아이템으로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니 그 매력이 정말 돋보였습니다. 우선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기본적으로 15.6인치 노트북이 여유롭게 들어가고 추가로 옷이나 세면도구 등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개의 포켓이 있어 소지품 정리가 매우 용이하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비즈니스와 캐주얼 모두에 적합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착용감도 우수하다고 합니다. 어깨끈과 등판의 쿠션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USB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외부에서도 편리하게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칭찬했습니다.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총평하자면 시스슈 대용량 백팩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행과 출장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스탠리 퀸처 H2.0 플로우 스테이트 텀블러입니다. 이 텀블러는 보온과 보냉 기능이 탁월해서 한여름에도 시원한 음료를 유지해주고 뜨거운 음료도 오랫동안 따뜻하게 보관해준답니다. 특히 얼음이 하루 종일 녹지 않고 남아있는 성능은 정말 인상적이에요. 디자인 면에서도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다양한 색상 옵션 덕분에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 손잡이가 있어 무게가 조금 느껴지더라도 안정감 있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자동차 컵홀더에도 잘 맞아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뚜껑 디자인은 3way 방식으로 빨대 사용부터 밀폐까지 상황에 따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세척도 간편해서 매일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답니다. 전체적으로 스탠리 퀸처 텀블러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제품으로 물을 자주 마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벨롭 남성용 베드킹 스태미나 지압 슬리퍼입니다. 이 슬리퍼는 발바닥 지압 기능으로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많은 사용자들이 착용 후 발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블랙 계열로 사무실에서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착용감에 대한 반응도 긍정적이었어요. 처음 신었을 때는 강한 자극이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편안해진다고 하네요. 양말을 신고 신으면 좀 더 부드러운 착용감을 경험할 수 있다는 팁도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만들어져서 실내외 모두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운동 후나 긴 시간 서 있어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전반적으로 건강관리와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인 만큼 피로 회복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시길 권장합니다.